안녕하세요 여러분, Arduino to PSoC and MBED 강의의 정봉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삼색 엘이디를 이용하여 색깔을 바꾸는 것과 그리고 삼색 엘이디의 색깔을 섞는 것, 요 두 가지 예제를 이용하여 Arduino, PSoC, mbed 요 세 가지 플랫폼에서 삼색 엘이디를 사용하는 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Arduino에서 삼색 엘이디를 활용하는 예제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색 엘이디는 현재 지금 각각 알지비 컬러가 오, 육, 칠 번 포트에 연결되어 있고, 그러면 오, 육, 칠 번 포트를 각각 전부 출력으로 설정해 줍니다. 삼색 엘이디라고 해서 뭐 그냥 엘이디랑 딱히 다른 건 없고, 기본 회로 구성이 저항을 통해서 엘이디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포트에 해줬던 것처럼 digital write 일 해주면 됩니다. 현재 빨간색이 육 번에 연결되어 있고, 약 영 점 오 초 정도 켜준 뒤 다시 빨간색을 꺼줍니다. 다시 그리고 영 점 오 초 정도 기다려준 뒤 이번엔 그 다음 색인 녹색을 켜줍니다. 녹색은 현재 오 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녹색, 파란색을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뒤 Arduino를 소스를 업로드 해주면 어렵지 않게 삼색 엘이디에서 각각 색깔이 한 개씩 들어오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버튼을 누를 때마다 삼색 엘이디가 한 개씩 색깔이 바뀌는 것을 한번 Arduino로 같이 구현해 보겠습니다. 소스는 미리 작성되어 있고 GitHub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이 소스를 작성한 뒤 Arduino 보드에 업로드 해주게 되면 Arduino는 이제 스위치를 한번 누를 때마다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그럼 다음으로 PSoC에서 삼색 엘이디를 구동하는 것과 삼색 엘이디 toggle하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PSoC으로 삼색 엘이디를 toggle하는 것과 스위치를 통해서 색깔 바꾸는 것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까 열려있던 PSoC Creator 창에서 오른쪽을 누른 뒤 카피를 누르고 다시 paste를 누르면 엘이디 blink underbar copy라는 이름의 새로운 프로젝트가 복사됩니다. 그러면 이름을 적당히 바꿔줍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있는 파일도 전부 이름을 바꿀 것인지 묻는 창이 나오는데 그러면 전부 다 바꿔주도록 하고요. 새로운 회로도 창을 연 뒤 Close All Vertices를 눌러 이 창을 제외한 창을 전부 닫아줍니다. 스위치 핀을 지워주고 복사 붙여넣기를 통하여 이 핀을 엘이디 red란 핀을 두 개 더 만들어줍니다. 그 뒤 한 개씩 이름을 엘이디 underbar green 그리고 엘이디 underbar blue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바꿔준 뒤 핀 창으로 넘어가서 확인해보면 녹색 엘이디는 포트 영의 이 번, 그리고 blue 엘이디는 포트 영의 삼 번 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신 뒤 Generate Application을 눌러준다면 아까 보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왼쪽에 지금 엘이디 red가 있던 것이 green과 blue가 추가될 것입니다. 이제 다시 메인 점 씨로 돌아와서 아까 작성했던 것과 같은 유형의 코드를 작성해 줍니다. D underbar red underbar right 일 오백 밀리세컨드 delay를 준 뒤 다시 영을 써주고 다시 오백 밀리세컨드 delay를 줍니다. 계속 치기엔 너무 번거로우니 복사 붙여넣기를 한 뒤 저는 green PSoC 개발보드의 엘이디는 영에 있을 때 켜지고 일에 있을 때 꺼지기 때문에 영, 일을 반대로 써주고 이와 같이 코드를 작성한 뒤 업로드 해주면 알지비가 순서대로 toggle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스위치를 통해서 엘이디 색깔을 바꾸는 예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엘이디 핀만 있는데 그러면 추가로 스위치를 입력받기 위한 input 핀을 하나 추가해줍니다. input 핀을 추가해준 뒤 이름을 지정해주고 마찬가지로 에이치더블유 커넥션을 체크를 해제해줍니다. 마지막으로 pull-up mode를 세팅해주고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 핀 메뉴에 들어가신 뒤 스위치를 포트 영의 칠 번에 매핑해줍니다. 그 다음 Build, Generate Application을 눌러 에이피아이를 생성해준 뒤 에이피아이 생성이 완료되면 메인 점 씨로 넘어오신 뒤에 이미 작성된 소스를 복사 붙여넣기 해줍니다. 소스는 간단합니다. 알지비 세 개의 선택지를 준 뒤에 현재 핀 상태를 알려주고 스위치를 누를 때마다 핀 상태를 증가시키면서 현재 엘이디를 한 개씩 켜주는 그런 코드입니다. build에 아니 debug에 프로그램을 눌러서 업로드 해주게 되면 아래와 같이 뜨고, 처음엔 세 가지 색깔이 다 켜지기 때문에 흰색으로 보이지만 버튼을 한 번씩 누르면 녹색에서 시작해서 파랑, 빨강, 다시 녹색, 파랑, 빨강 요 세 가지 색깔이 계속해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mbed에서 실행하는 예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mbed로 삼색 엘이디를 색깔을 제어하는 것과 스위치로 toggle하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아까 하던 것처럼 새 프로젝트를 생성해 줍니다. 보드를 선택하시고 template은 empty 프로그램으로 맞춰주시고 적당한 이름을 지어줍니다. 그 뒤 mbed 라이브러리를 import 해주시고 다시 메인 프로젝트 창에서 우클릭해서 main 점 씨피피 파일을 생성해줍니다. 그 뒤 저는 기본 red 핀을 포트 A의 칠 번 핀, green 핀은 포트 B의 육 번 핀, blue 핀은 P, 포트 A의 육 번 핀에 연결했기 때문에 아래와 같이 작성했고 메인 소스에서 했던 것과 같이 작성해 주겠습니다. red 핀에 일을 써준 뒤 wait 영 점 오 초 기다려줬다가 red 핀에 써주고 영 점 오 초 기다려준 뒤에 green 핀에 일을 써주고 wait 영 점 오 다시 이렇게 해준 뒤 다시 컴파일 해줍니다. 컴파일한 뒤 문제가 없게 치셨다면 바로 build에 성공하여 binary 파일이 나올 것이고, 보드에 프로그램을 업로드 해줍니다. 업로드에 성공했다면 알지비 요새 색깔이 순서대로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에 for문을 추가하지 않아 지금 프로그램이 한 번만 반복되지만 동작되는 걸 확인했으므로 덧을 다음 스위치로 색깔 제어하는 것으로 넘어가겠습니다. Template은 empty template 하고 적당한 이름을 지어줍니다. 그리고 mbed 라이브러리를 불러와 준 뒤에 new 파일을 한 뒤 메인 파일을 만들어 줍니다. 저는 프로그램을 미리 작성해 놓은지라 복사 붙여넣기 한 뒤 컴파일 진행하겠습니다. 소스 내용은 아까와 같습니다. 다만 약간 달라진 점은 PSoC과 mbed에서 사용하는 함수가 살짝 달라 그 부분에서 살짝 차이가 나는 건 있지만 기본적으로 소스의 기본 구조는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컴파일을 진행하게 되면 이런 이 부분은 지우고 진행하겠습니다. 테스트할 때 썼던 소스인데 남아있었네요. 한 뒤 binary가 나오게 됩니다. binary를 보드에 업로드 해주게 되면 업로드를 진행한 뒤 보드에 있는 엘이디를 누르면 엘이디를 누를 때마다 색깔이 바뀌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칠 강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강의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